자, 안녕하십니까. 뉴스장터입니다. 미스터 트롯과 관련해서 재밌는 소식을 모아서 다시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는 뉴스장터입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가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자, 김호중에 대해서 새로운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식을 전하기 전에 뉴스장터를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은 저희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더 좋은 방송, 그리고 재미있고 유익한 방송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호중이 오늘 이번 달이죠. 이번 달에 신곡입니다. 할무니를 발표하기로 되어 있는데요. 자, 이 할무니와 관련해서 뮤직비디오에 손숙 전 장관님이죠. 이 지원 사격을 한다, 출연을 한다 하는 소식이 있어서 전해드리겠는데요. 자, 이 손숙 그러면은 대한민국 최고의 연극배우 아닙니까? 자, 연세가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1944년생이니까 76세입니다. 76세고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밀양초등학교를 졸업하고 풍문여자중학교, 풍문여자고등학교, 그리고 고려대학교를 중퇴를 했는데요. 중요한 거는 제6대 환경부 장관도 지낸 대한민국 원로 연극배우입니다. 손숙 선생님이 자, 이 뮤직비디오에 출연한다는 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김호중은 삶에서 할머니를 떼어낼 수 없는 상황 아닙니까? 부모가 일찍 이혼을 하고 친할머니 밑에서 자랐습니다. 할머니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은 김호중인데요. 그 할머니 역으로 나오는지 하여간 손숙이 이 뮤직비디오에 출연한다는 그 자체만 해도 엄청나게 지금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연일 김호중은 화제를 지금 끌고 다니고 있습니다. 신곡을 발표해서 그렇고요. 신곡을 준비한다고 해서 그렇고요. 또 8월에 정규 앨범을 발표한다고 해서 화제를 모았고요. 또 팬미팅이죠. 7월이나 8월 중에 팬미팅, 단독 콘서트와 같은 팬미팅을 준비하고 있다고 해서 또 화제를 모았는데요. 자, 이번 달 중에 발매 예정인 할무니 신곡에도 자, 대한민국의 최고의 연극 배우신 손숙 선생님이 지원 출연한다 라고 해서 지금 또다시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 이 김호중은 할머니와 뗄 수 없는 사연이 있습니다. 자, 김호중이 할머니 밑에서 자라면서 학창시절에 약간 삐뚤어진 적이 있지 않습니까? 이때도 할머니가 2008년도에 대장암으로 돌아가셨는데요. 돌아가시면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김호중에게 내가 하늘에서 지켜볼 테니 똑바로 살아라, 이런 유언을 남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말을 듣고 김호중이 자, 여러 가지 그동안에 좀 삐뚤어졌던 학창시절을 바로잡고 그때 당시에 자, 김천예고의 서수용 선생님을 만나서 성악의 길로 들어섭니다. 그 이후에 스타킹에 나오고 자, 유학을 갈 수 있게 되는데요. 자, 이번에 또 할무니라고 하는 신곡을 발표하면서 뮤직비디오에 자, 대한민국 최고의 원로배우 자, 손숙 씨가 자, 출연한다고 해서 지원 출연한다고 해서 또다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거 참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환경부 장관도 지내셨고 자, 연극계 그리고 뭐 영화면 영화, 드라마면 드라마에 많이 출연했던 존경받는 손숙 선생이 여기에 출연한다고 하는 그 자체만 해도 화제를 불러일으킬 정도가 되는데요. 자, 이렇게 또 김호중은 연일 연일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자, 이 가수로서 활동이 가장 활발한데요. 탑7 중에서. 자, 뛰어난 가창력, 그리고 폭발적인 성량, 그리고 뼛속까지 스며드는 감정 전달, 이게 김호중 아닙니까? 자, 보십시오. 자, 온몸을 다해서 부르는 노래. 감동입니다. 감동. 자, 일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노래를 잘하는 가수들은 많이 있지만 이처럼 감정 전달력이 뛰어나고 풍부한 사람은 처음이다. 김호중 팬들이 김호중을 좋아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노래도 잘하지만 온몸으로 온 정열을 다해서 부르고 그 감정 전달이 자, 듣는 이의 뼛속으로 스며드는 것 같은 그런 전달력이 있어서 지금 최고의 가수로 지금 우뚝 섰습니다. 자, 그 경연 과정에서 4위를 했지만 지금은 뭐 거의 탑급의 가수 활동을 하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자, 이번 달에 발표되는 뮤직비디오에서도 대한민국의 최고의 연극배우 손숙 선생님이 찬조 출연한다고 해서 또다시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대단합니다. 자, 지금은 바야흐로 김호중 시대가 아닌가 하는 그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김호중은 지금 엄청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8월에 발표될 예정인 정규 앨범에는 여러 곡이 나오는데요. 이 할머니가 타이틀곡이라고 합니다. 타이틀곡이고요. 자, 그동안의 유년기, 그리고 청소년기, 그리고 청년기, 성인, 이런 전 과정을 담은 노래를 8월에 발표 예정인 정규 앨범에 담는다고 합니다. 그 중에 타이틀곡인 할무니 뮤직비디오에 손숙 선생님이 출연하게 돼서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김호중은 참 여러 가지 지금 활동을 활발하게 함으로 인해서 연일 화제입니다. 연일 매스컴에 뉴스가 나올 정도로 열심히 가수 활동을 하고 있고, 각종 예능 방송에 출연해서 예능감도 뛰어납니다. 아, 정말 말을 이렇게 잘하는지 몰랐어요. 뭐 애드립도 좋고, 또 지금 JTBC의 위대한 베테랑에는 고정 출연자가 되지 않았습니까? 미스터트롯 탑7 중에서 고정 출연을 한 지금 트롯맨은 김호중이 혼자입니다. 그동안은 특별 출연 형식으로 각 예능에 출연을 해서 시청률 대박을 친 건 뭐 트롯맨의 역할인데요. 그 중에서 예능 프로그램에 단독으로 고정 출연한 것은 김호중이 처음입니다. 자, 이처럼 활발하게 지금 가수 활동을 하고 있어서 이 인기도 지금 거의 탑급으로 가 있는데, 이번 달에 자, 발표되는 할머니의 뮤직비디오에 손숙 선생님이 찬조 출연한다는 내용이 있어서 또다시 화제를 모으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